안녕하세요. 막까TV입니다. 오늘 5월 4일 4일차 킥보드로 배달하기 진행을 했고요. 오늘도 한 대로 진행을 했습니다. 오늘은 총 27건 92,500원의 매출이 나왔고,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다 짧은 것만 탔어요. 단타 위주로만 탔고, 그리고 오늘은 좀 많이 못했습니다. 중간에 좀 많이 쉬고 뭐 딴 것도 하고 해가지고 아침 9시부터 저녁 9시까지 키긴 했지만 중간에 좀 쉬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는 6시간 정도 탔습니다. 그리고 킥보드 고장난 거를 문의를 해보니까 수리비가 22만원 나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일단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이미 2년이 된 킥보드이기 때문에 지금 수리비랑 배터리랑 타이어랑 교체한 것만 합쳐도 지금 거의 새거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이번 주는 좀 널널하게 하면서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